수아의 집거실, 수아가 소파에 앉아 스마트폰을 보고 있다. 웃으며, 민호야, 너 이거 봤어? 고양이가 피아노 치는 영상인데 완전 귀여워. 옆에서 핸드폰을 확인하며, 어디 어디? 아, 정말 귀엽다. 우리 집 강아지도 피아노 치게 훈련시켜볼까? 웃으며, 강아지가 피아노를 친다고? 그럼 우리 집에서 콘서트 열 수 있겠네?
민호가 갑자기 심각해지는 얼굴로 수아에게 이야기한다.
근데 수아야, 나 지난주에 뉴스 봤거든. 요즘 가정폭력이나 성폭력 사건이 많이 늘고 있다던데. 맞아, 나도 들었어. 그런 일 들으면 너무 마음 아프다. 그런 사람들한테 무슨 지원 같은 게 있나? 어디서 도움받을 수 있어? 아, 맞다. 내가 얼마 전에 들은 건데 여성가족부에서 가정폭력이나 성폭력 피해자들에게 무료 법률 지원을 해준대. 진짜. 그게 가능하다고? 응응. 그리고 외국인 여성들도 포함된대. 증명할 수 있는 서류만 있으면 된다고 하더라. 와, 그럼 진짜 도움이 많이 되겠다. 정보를 찾으며 대한법률구조공단 같은 데서도 지원을 해준대. 전화번호가 백삼십이인가 봐. 참, 한국성폭력위기센터도 있어. 고개 끄덕이며 그럼 도움이 필요하거나 알고 싶은 사람들은 그런 곳에 연락하면 되겠네. 맞아. 그리고 여러 기관들이 있어서 쉽게 상담받을 수 있는 것 같아. 미소 지으며 그런 곳이 있다는 게 안심된다. 응, 우리도 주위에 알릴 수 있으면 좋겠다.
수아와 민호는 다시 웃으며 고양이 영상을 보며 이야기한다.
자, 이제 귀여운 고양이 영상으로 다시 돌아가자. 스트레스 풀어야지. 웃으며, 좋아, 오늘은 피아노 연주회다.